아, 나 싫어.
아니 자기야, 아니 집 앞에 고양이가 혼자서 우는데 엘리베이터까지 따라오더라고. 나 간택당한 건가?
집에 강아지도 있고 나 고양이 무서워한단 말이야.
아, 얘 나보고 이거 비비는 것 봐. 어? 아, 나 일단 데리고 왔는데 어떻게 냅두고 와. 아니 죽게 내비둬?
그렇다고 데리고 오냐?
자기야, 내가 책임질게. 아, 책임진다고. 아유, 불쌍해라. 아유, 이게 이제 너의 집이다. 야, 들어가, 들어가.
아씨, 난 몰라. 여보가 알아서 다 키워.
우리 똥도 아주 그냥 아주 그냥 밥을 잘 먹었구만. 어?
여보, 필돌이 혼자 외로운 것 같아서 동생 하나 데리고 왔어. 안녕하세요, 필미예요.
아, 그래?
이쁘지?
이쁘네.
<laughs>
아니, 한 마리보단 둘이 낫지.
그럼 가자.
아, 귀여워라. 귀여워라.
여보, 얘는 어떤 할머니가 키우다가 집에 불나서 입원하셨는데 그분이 키울 상황이 안 돼서 구조됐는데 임시보호할 사람이 필요하대. 보호소 가서 입양 안 되면 안락사 된대. 어차피 밥그릇 하나 더 넣으면 되니까 우리가 키우자. 어?
아, 괜찮을까?
키우자. <laughs> 키우자.
그래, 알았어.
우리 집에 가자.
아니, 이번엔 또 무슨 사연인데?
자기야, 얘는 내가 운동 갈 때 항상 지나다니는 동물병원 있는데 여기서 얘가 한 달 내내 갇혀있는데 입양한다는 문의조차도 없었대. 내가 맨날 보다가 눈에 밟혀가지고 고민 고민하다 데려왔어.
아니, 우리 이미 세 식구인데 가능할까?
아이, 혼자 키우면 모르는데 둘이서 같이 키우면 되잖아. 화장실 하나 더 장만하지 뭐.
그럼 이젠 같이 하는 거지? 이름은 뭐라고 지을까? <laughs> 필돌아 필미야, 자 놀아 필돌아 필미야. 넌 누구니?
자기야, 쟤는 미소야. 미소는 여기 아파트 살던 애인데 얼마 전에 꼬리를 심하게 다쳐가지고 내가 구조해서 병원에 2주 동안 입원시켰다? 그래가지고 지금 다 나가지고 퇴원했어. 그리고 입원한 김에 중성화 수술이랑 예방접종까지 다 마쳤어. 잘했지? 아니, 밥 숟가락 하나만 더 넣으면 되잖아. 우리 키우는 거다. 고마워.
No! God, please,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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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